자, 오늘 경험해봤던 비슷한 동선의 비행기입니다. 자, 프리즌 시작이고 추마세라를 거쳐 그레이브야드 엘 아자르까지 올라갑니다.
네.
하늘에서 노아드라 선수는 그냥 대놓고 보고 있어요. 어떻게 되나. <laughs> 예.
저, 탄.
나는 미니 14.
저는 총이 없는데요, 선생님, 선생님.
너는 샷건. 아!
아하, 스파이로.
그리고 피했어요.
오, 샷건 두 발 장전.
그런데 다시 한번 장전.
와, 이블리.
와! 퍼펙틱스를 잡았어요.
예, 깔끔. 여기서
오,
이번엔 느낌이 다른데요.
링도
네.
주고받고 노아드라는 바로 옆에서 그냥 같이 들어왔어요.
장군 멍군인데요.
네.
그리고 30발, 33발 버텨요. 자,
이거 이블리가 조금 더 템포를 올려줘야 돼요. 양각 확실하게.
네.
봤죠? 자, 화염병.
깨버리기.
그렇죠. 링두가 버텨줘야 하고 이블리가 뒤쪽에서 예,
양각 사이즈 보고 있어요.
아, 예상을 하고 있지만.
점점 압박해 들어가고 있지만
네.
오, 들어오다가.
이걸?
루루루루루루
자, 6발,
자, 그리고 반대편,
바로 뒤.
6발이에요.
반대발.
루 6발! AKM!
오, 한 대 먼저 맞췄어요.
버프 샷건!
아이고, 와, 와, 예,
체력 회복하기 어렵죠? 다가옵니다.
하나.
한 발.
와, 루,
자,
오!
오, 위빙, 위빙,
위빙하면서.
자, 위치 확인하고
자, 구급상자 소리를 들었나요?
예, 와,
체력 회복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와, 위빙,
자,
와,
위빙,
이거
이거를 채웠어요.
위빙, 위빙,
채웠어요!
채웠어요.
와!
와, 한 발.
하나! 둘!
와,
버투스프로.
루!
와, 벌어주고 있는데 에더도 체력을 채워야 됩니다.
그렇죠.
자, 어쨌든 구멍이 뚫려있는 석조 건물 우측에 고각수류탄을 뿌리고 제압할 수도 있는 그런 루트가 있어서
오, 스피어.
스피어가
피오 진짜 이런 교전에서는 발군입니다. 정말.
자,
발자국 소리 듣고 바로 치는 스타로드의 뒤돌기.
그래도 스타로드가 뒤쪽으로 돌았거든요.
뒤로 와요. 뒤를 노려요. 아,
아,
아, 스타로드!
스타로드 두 발 남았고요.
야, 이거 좀 큰데요.
아, 에더.
아, 킹 에더!
자, 이러면 인디고 퓨어보이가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와, 여기서 또 에더!
에더 오늘 킹 에더!
와, 에더 진짜
왕이에요, 왕!
버텼어요. 딜과 탱을 동시에 킹 에더!
이거 에더의 지분이 한 70%는 되는 것 같습니다. 진짜 잘 막아줬어요.
하나 최고의 자리에 위치하고 있어요, 현재.
그 기믹.
아, 버투스프로의 루가 어느새 임팔라에 진입을 했네요.
네. 팀 리퀴드만 노리고 있어요. 그리고
네.
자, 그리고 칼브 쪽, 칼브!
GX 칼,
점프인데요, 이거.
아, 얀니!
와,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쐈습니다.
와!
자, 자, 이러면 한 명 잃게 됐습니다.
네.
삼거리 구덩이 쪽.
자, 그렇습니다.
네, 오스 와요.
이거는 라이딩 샷으로 한번. 근데 에더가 한번 건졌거든요, 스네이커즈를.
네.
자, 그리고 코드마르코가 생존해서 오스에게 또 치명타를 남겨주고 있습니다.
아, 진짜 웰컴 수류탄이 정말 정확했어요.
그리고 기블리 와요.
그래서 기블리 나와요.
기블리 옵니다.
근데 코드마르코 몸이 불탄 채로 뛰어왔는데요?
네. 자, 마지막 킬 포인트를 가져. 아, 에더가 코드마르코 정리.
아, 에더!
이러면 추가 킬까지.
꿀맛!
아니, 진짜, 예,
킥스타트 잡아냅니다. 에더 6kill.
에도.
에더.
자, 뒤에서 샷 계속 날려주고 있고요.
왼쪽에 누워있는데?
MC부. 네. 실패가 플러드 기절시켰습니다.
좋아요. 여기서 서로 간의 출혈 나오게 되면 기블리가 웃거든요. 이렇게.
그렇죠. 용병 역할을 제대로 해주고 있어요.
와, 퓨리 정리.
예.
1층은 내준다는 그런 생각도 품고 있어야 될 것 같긴 해요.
그렇습니다. 일단은 안전하게.
자, GX도 월세 내야죠.
그렇죠.
그렇죠. 왔어요.
자, 와, 얀니, 아!
GX! 월세 지불했습니다. 이 정도면.
야, 4kill입니다.
얄리.
야, GX.
와, 시원합니다, 진짜.
네. 자, 반면 GX는 좀 부유하긴 할 것 같은데, 와, 이쪽에 남쪽 집단지에 정말 많은, 와, 다시 한번
야,
걸렸어요.
왔어요.
자, 히로익 입장에선 최악의 상황이 나왔고, 자, 이제 에디 쪽으로 모든 인원들이 합류하기보다는 외곽 쪽에서 계속해서 땅을 먹어주는 플레이를 해줘야 됩니다.
좋아요. 그렇죠. 일단은 갑니다.
이럴 네, GX 턱 밑으로.
그래서 그 집단지 저희도 월세 내겠습니다.
네, 히로익 갑니다.
히로이
히로익 가요. 코낙시 리드샷.
자, 새로운 세입자 가요.
게임 마동이.
어서 옵쇼.
자, 페이지 체력 많이 빠졌거든요. 스쳐도 가게 생겼어요.
웰컴.
자, 월세 내야죠. 게임오버 동고.
아, 디스커스팅이 페이지 기절시켰고.
빠르게 히로익이 일단은 정리가 되는 분위기예요.
한입
자, 두 명 잡혔습니다.
실패.
아, 4kill 만들어냈고요. 아, 결국 돌아가네요.
근데 조금 빗나갔어요.
자, 이걸 석조건물 뚫어버리나요?
네, 이게 두 명이다 보니까 한번 해볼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겠지만 상대는 기블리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기블리 스피어와 렘바 둘이서 4명을 상대하기 위한 준비를 기블리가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섬광탄 있고요.
이것이 전후
네.
자, 일단 체력 회복 아이템이 또 없어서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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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싸움.
등을 맞대고 같이 운전석 바꿔주는 센스인데요.
아, 렘바 같이 봐주고 있었거든요. 자, 수류탄 옵니다. 차에 탔을. 아, 렘바가 3007 기절을 시켰어요.
그렇죠.
체력 3.
체력이 없어요. 체력이 없어요.
그래도 어떻게든 끝까지.
아, 에디가
아, 결국 마무리됩니다. 3007 기절 못 살리고 있거든요.
예, 투입했어요.
아, 이거 수류탄 계속 날아옵니다. SR.
그렇죠. SSR이 마지막 수류탄.
마무리.
길었어요.
아,
자, 살렸네요.
살리면서 게임오 마동도 좋습니다. 4명의 인원 유지하고 있고 이 지역 정리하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돌아줄만 하거든요.
네. 근데 에디의 3배율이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이거 점자기장 주도권 또한 부리람 유나이티드 e스포츠가 갖고 있어요. 아,
아, 봤어요.
야.
나올 곳을 다 보고 있어요, 에디.
자, 일단 타겟 고정시켜주고 있는 에디고 그 뒤쪽에서도 백업샷이 날아올 수 있거든요. 얀리가 4kill을 기록하고 있지만 너무 어려 보이는 글로벌 e스포츠 엑셋. 더 점수가 필요한 게임홈 하동입니다.
그렇습니다. 누구보다 간절하고 간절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살아서 이 지역을 뚫고 나가야 하거든요. 2위까지 GX까지는 어떻게든 잡아내고 싶은 게임홈 하동입니다.
아, 그리고 투척 무기 상황이 너무 좋은 브리람 유나이티드입니다. 안쪽으로 건물 안쪽으로 수류탄 넣어주시는 여유까지 있고요.
네, 3배율도 들고 있어요.
아, SR 실피를 기절시켰고 바로 앞에 터졌어요.
화염병이 중간에 사격을 통해서 터진 것 같죠?
네. 그리고 안쪽에 투척 무기 또 들어갑니다. SR 기절. 자기장이 잠겨요.
그래도 그 사이에 나왔어요. 한 명의 선수가 나왔고
아, 자기장 너무 아프죠?
네.
이거 브리람! 브리람!
브리람 유나이티드가 치킨을 가져가나요?
눈을 결국에 마지막 수류탄 던지면서 압박해 들어가면서 게임홈 하동 마지막 공간이 점점 줄어들고
숨 못 쉬어요.
네.
있습니다.
아!
하하! 브리람
브리람 유나이티드
브리람 유나이티드 e스포츠.
유나이티드 e스포츠!
12kill 치킨 가져가면서 22점. 랭크 디시전에서의 두 번째 치킨입니다.
공격적인 그런 면모, 브리람 유나이티드 e스포츠 다운 그런 면모가 드디어 터졌다고 봅니다.
무려 12kill 치킨 22점을 쓸어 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히로익이 그리고 팀 리퀴드가 머무르고 있었던 그 점프대를 와해시키면서 꽤나 좋은 포인트를 또 올려갔고요. 기블리도 사실 조금 일찌감치 떨어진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눈부신 방어, 수비를 통해서 킬 포인트와 순위 포인트 소중한 4점을 얻게 되면서 3위에 위치하고 있네요.